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11월 첫째 주 주간운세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11월 3일에서 11월 9일까지 첫째 주, 오늘은 세 가지 컬러만 났습니다. 보라, 빨간색, 초록색, 눈에 들어오는 컬러 한 가지나 두 가지 아니면 전체적인 흐름 다 들어보시고요. 11월 첫째 주 또 어떤 변화 흐름으로 가는지 가볍게 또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보라색, 빨간색, 초록색 세 가지 컬러입니다. 카운트 하겠습니다. 10, 9, 8, 7, 6, 5, 4, 3, 2, 1, 땡 보겠습니다. 예, 저는 이번 주 보라 컬러가 눈에 좀 강하게 들어옵니다. 실은 세 가지 컬러가 눈에 다 들어오거든요. <laughs> 워낙 원색이라 그런지 예, 세 가지 컬러가 다 들어오긴 합니다. 그렇지만 보라 컬러가 또 이번 주에는 저는 또 눈에 들어갔고요. 그럼 보라 컬러 선택하신 분들 이번 한 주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추가 메시지로 보겠습니다. 11월 첫째 주 행운의 메시지, 조언의 메시지. 행운의 메시지는 귀인운이 가득 들어왔습니다. 예, 우리 보라 컬러님들에게 7월 시작하는 첫 주 귀인운, 네, 흐름이 아주 좋습니다. 주위에 많은 사람들이 나에게 호의적이 될 거고요. 내가 어떠한 도움을 좀 청했을 때 주위에 의외로 또 쉽게 예, 도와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아주 좋죠. 귀인운의 흐름이 있는 거는. 조언의 메시지 풀카드, 지금 무언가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 이번 한 주에도 준비를 잘 하시면 됩니다. 아마 준비를 굉장히 많이 해오신 분들 계실 것 같습니다. 이번 주도 준비를 잘 해나가시면 되고요. 첫 번째 추가, 심리적인 부분에 폭발하기 일보 직전이라고 합니다. 답답하죠. 뭔가 예, 안에서 뭔가 답답함이 예, 개인마다 이 답답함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 이제는 너무 참지 마시고요. 그동안에는 어쩔 수 없이 참았던 부분이 많을 겁니다. 상대 배려한다고 뭐 내가 참지 이러한 마음으로. 그런데 오늘부터 예, 이후는 참는 거, 상대방들 배려하는 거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아도 됩니다. 이제 내가 화병 나 죽을 것 같은데 내 화를 좀 예, 편안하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두 번째, Empress 대지의 여신 카드입니다. 뭔가 지금 노력하면서 어떠한 거를 기다리고 있죠. 어떤 결실과 풍요가 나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근접하게 지금 2, 3개월 아닙니다. 추가로 지금도 이달에도 이번 주에도 노력하시면 이게 이번 주에 올 수도 있고 이달에 올 수도 있고 아니면 다음 달에 올 수도 있고 그거는 정확하진 않지만 어쨌든 2, 3개월 안으로 어떤 결실과 풍요가 나에게 가득 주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도 계속 노력하시고 정성을 들이시면 되고요. 세 번째, 일에 있어서는 성취 만족 아주 좋습니다. 일의 성취감 만족감 한 60, 70% 정도 나는 지금 만족한다라는 거고요. 주위에서도 또 많이 인정해주고 계십니다. 뭐 일을 안 한다면 그 사람 개인의 능력을 또 인정받는 한 주가 되겠죠. 다음 카드는 마음의 무거운 짐을 좀 내려놓으시라고 합니다. 지금까지는 내가 원했던 원하지 않았던 많은 짐을 짊어지고 오셨죠. 예, 쓰러질 것 같습니다. 이제는 이 짐을 좀 하나씩 내려놓고요. 홀가분하고 좀 내 마음이 편안하게 가볍게 가셔도 됩니다. 이제는 그 짐 누가 내려주지 않아요. 내 스스로 내가 쓸데없는 짐, 불필요한 생각들 다 내려놓으시고요. 정말 중요한 것만 딱 가져가셔도 됩니다. 그건 내가 해야 됩니다. 다음 메시지, 심리적인 마음에서 미세한 갈등이 일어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게 인간관계에서 아니면 일에 있어서. 그런데 그 갈등은 나에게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음에서 일어나는 갈등들이 있다면 싹둑 잘라서 긍정의 좋은 메시지로 전환하시면 되고요. 갈등들 다 부질없고 지금 부정적인 생각에서 오는 갈등입니다. 예, 갈등 만들지 마시고요. 긍정의 좋은 메시지로 전환하시면 되고요. 다음은 시기 질투, 주위에서 시기하는 사람, 질투하는 사람, 샘내는 사람들이 많다고 합니다. 무시하세요. 철저하게. 예, 아주 그냥 너네들은 시기나 하고 질투나 하세요. 나는 지금 해야 될 일이 그냥 직진만 한다고 생각하시고 주위 흐름, 주위 사람들 얘기, 어떠한 것도 반응할 필요 없습니다. 철저하게 무시하시고 지금은 내가 원하는 거, 생각하는 거 진행하는 바에 있어 앞으로 직진만 하시면 됩니다. 부러우니까 그런 거거든요. 부러우면 지는 건데, 그쵸? 마지막, 현실을 직시하고 현재 나에게 처해져 있는 어떠한 상황들을 억지로 벗어나려고 어떻게 어떻게 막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라고 합니다. 지금에 처해진 내가 싫은 상황, 어떻게 좀 벗어나고 싶은 상황들은 억지로 뭔가 하려고 하면 더 엉킵니다. 그냥 자연스럽게 순리대로 갈 수 있도록 천천히 천천히, 시간이 조금 지나면은 이 모든 거가 다 정리가 돼서 혼란에서 완전히 벗어난다고 합니다. 아직 시기가 조금 이를 뿐이라는 거죠. 조급한 마음, 급한 마음 내려놓으시고요. 우리 보라 컬러님들 다행히도 그래도 귀인운이 주위에 많이 적용이 되었기 때문에 지금 준비하시는 분들, 무언가 시작하신 분들 천천히 묵묵히 해나가시면 됩니다. 빨간 컬러 선택하신 분들 보겠습니다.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추가 메시지로 보겠습니다.
빨간 컬러 선택하신 분들 행운의 메시지, 준비하시라고 하네요. 무언가 준비. 아마 지금도 준비를 잘 하시고 계시겠죠. 지금 하고 있는 일에 뭐 재정비 준비가 됐건 새로운 일에 준비가 됐건 이번 주에는 준비를 잘 하신다면 그 준비하는 거가 행운이 되는 거죠. 기회가 다가오고 있는 겁니다. 준비가 되어 있어야 그 기회를 내 걸로 또 딱 잡을 수가 있죠. 조언의 메시지, 법카드, 냉정하고 냉철하고 기면기구 아니면 아니면 흐지부지 우유부단한 거 하지 마시라는 건데요. 너무 그러지 마시라는 겁니다. 예, 이번 주에는 조금, 냉정하고 냉철한 것도 좋지만 조금 한 1, 20%는 그래도 감정으로 정으로 흘러가는 것도 괜찮습니다. 지금 워낙 잘하고 계시는 거죠. 감정적인 부분은요. 첫 번째, 데빌 카드, 부정적인 생각, 쓸데없는 생각, 불안한 생각 내려놓으시라고 합니다. 마음에서 일어나는 안 좋은 불안한 걱정, 여러 가지 근심, 불안증 내려놓으시고요. 무조건 밝은 생각, 긍정의 생각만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시기 질투. 이번 주에는 주위에서 시기하고 질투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예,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 무언가 잘 되어가는 흐름, 남들이 부러우니까 시기하고 질투하고 샘을 내는 겁니다. 중요한 거는 이거에 나가 반응하면 내가 속상하고 힘들어요. 그래서 철저하게 무시하세요. 너네들은 시기나 하고 질투나 해라. 이렇게 나는 잘 나갈 거니까. <laughs> 세 번째, 갑작스러운 긍정의 변화가 오신다고 합니다. 이 변화는 좋은 변화죠. 어떤 변화가 올지 모르지만 다운되어 있었던 거가 상승 효과로 올라가고요. 침체기였다면 그게 다 업되어서 좋은 변화로 어떤 전환점이 됩니다. 어쨌든 이 긍정의 변화, 갑작스러운 변화는 신납니다. 건강이 좀 안 좋았던 분들은 또 갑자기 건강이 좋아져요. 우울했던 분들은 갑자기 밝아져요. 네, 기대됩니다. 다음 메시지는 현실을 직시하고 나에게 처해져 있는 어떠한 상황들을 억지로 벗어나려고 막 어떻게 어떻게 하려고 하지 마시래요. 엉킨 실타래 우리가 풀려다 보면은 열받으면 <laughs> 확 가위로 잘라야 되거든요. 천천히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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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리대로, 또 너무 안 되는 거는 그런가 보다 그냥 좀 느긋하게 지금은 다운하는 거가 좋습니다. 지금 흐름이 11월부터는 무언가 내가 막 업돼서 빨리빨리 보다는요. 약간 릴렉스, 느긋하게 여유 있게. 여유가 있어? 여유가 아닙니다. 예, 여유 없죠. 불안하죠. 예, 그렇지만 자꾸 내가 마음에서 천천히 천천히를 하십시오. 천천히 천천히. 그래야만이 그게 시간이 감에 있어 정리가 되는 거지, 급하다고 조급하다고 막 빨리빨리 빨리 이렇게 하면은 넘어지던가 힘들던가 꼬이던가 막 이럽니다. 현실을 직시하고 현재 나에 처해져 있는 상황을 그대로 인지하고 받아들이고 이 또한 지나가리라. 네.
다음은 집착하는 거. 돈에 대한 집착, 사람, 물건에 대한 집착 이번 주 하지 마시라고 합니다. 그러한 흐름인 거죠. 내가 무언가에 막 집착이 됩니다. 집착하는 그 부분 다 내 거예요. 내 거 가지고 지금 내가 마음이 불안하니까 자꾸 내 거, 내 거, 내 거 막 하거든요. 우리가 집착할 때 마음이 굉장히 힘듭니다. 예, 집착 안 하셔도 되고요. 집착하는 그 부분들 다 내 거라는 거 인지하시고요. 다음은 Page of Sword, 시기상조. 아직은 때가 아니니까 천천히 좀 느긋하게 여유 있게 가시라고 합니다. 조급하고 급하면 안 돼요. 예, 그 때가 되고 시기가 되면 모든 거는 순리대로 자연스럽게 이루어져 가거든요. 지금이라도 마음을 자꾸 내려놓으십시오. 제가 요즘에 이번 달에는 머리는 차갑고 가슴은 뜨겁고, 네, 이거를 조금 그러려면 머릿속에 있는 복잡한 생각들을 다 좀 내려놔야 됩니다. 그러려면 천천히 느긋하게 여유 있게 여유를 가지려고 해야 됩니다. 그 안에서 모든 거는 순리대로 이루어져 나가고 있거든요. 마지막, 혼란에서 벗어나다. 그동안 정신이 없고 여러 가지로 막 복잡했다면 이번 주에는 이런 혼란함이 완전히 벗어나 내 마음이 편안해진다고 합니다. 그동안에 안개 속에 갇혀 있었죠. 이제는 안개 속에 빠져나오는 거. 더 이상 나에게 혼란함이 없다. 이 혼란함은 엄청 사람을 힘들게 하거든요. 다행히 이제 혼란함이 완전히 벗어나서 아직은 무언가 그래도 복잡 미묘한 현 상황들, 감정들이죠. 예, 이거는 어떻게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흘러가서 모든 거가 순리대로 하나하나 풀어져 나가고 엉킨 실타래 또 잘 풀어나갈 수 있도록 중요한 거 마음을 좀 편안하게 느긋하게 천천히 해야 됩니다. 천천히 천천히. 마지막 초록 컬러 선택하신 분들 보겠습니다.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추가 메시지로 보겠습니다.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아우, 이번 주에 우리 초록 컬러님들 제일 좋아요. 귀인은 들었고 좋은 소식, 문서운도 들어왔고요. 행운의 메시지는 좋은 소식 두 개 다 행운이자 행운의 메시지입니다. 예, 좋은 소식이 올 수도 있고요. 또 안 온다면 지금 오려고 준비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또 귀인운도 들어왔고요. 아, 우리 초록 컬러님들 너무 좋습니다. 좋은 소식도 올 수 있고 또 귀인운의 흐름도 주의 굉장히 좋고요. 인간관계에서 모든 사람들이 나에게 호의적이고 또 내가 어떠한 도움이 필요하다면 생각나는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하신다면 또 의외로 쉽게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또 좋은 흐름입니다.
첫 번째, 무소의 뿔처럼 홀로 가라. 예, 묵묵히 앞만 보고 가시라는 겁니다. 옆도 뒤도 보지 마시고요. 소리에 놀라지 않는 사자처럼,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처럼, 예, 진흙에 물들지 않는 연꽃처럼 나는 그렇게 유유히 앞만 보고 가리라. 예, 내 고집 철학 아직 필요합니다. 두 번째, 에너지 제우스 왕카드입니다. 예, 이번 주에 에너지가 막 아주 그냥 예, 의욕 있게 열정 예, 올라옵니다. 그동안 내공이 엄청나게 쌓였습니다. 우리 초록 컬러님들 4, 5년 동안 묵혀서 지금까지 내 안에 잠재해 있는 이제 그걸 밖으로 좀 표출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점이 예, 왔죠. 그리고 사람들 인간관계 만나는 거에 있어 좀 불안할 수도 있습니다. 이 사람 만났을 때 또 나를 아프게 하는 거 아닐까, 여러 가지 어떤 걱정, 불안감 괜찮습니다. 이제는 보는 혜안이 생겨서 예, 사람들을 보면 아, 이 사람은 어떤 느낌들이 딱딱딱 옵니다. 이제 워낙 어떤 시달림이 있었으니까요. 또 내공도 충분히 쌓여서 예, 제우스 왕입니다. 그래도 신들의 왕. 나는 다시 재기할 거야. 다시 뭔가 성공할 거야. 이제 다시 또 시작하는 시점인데요. 중요한 거는 다 갖춰진 상태에서 출발하기 때문에 걱정하고 두려워할 게 하나도 없죠. 세 번째, Page of Wands 카드. 확신 확언하시라는 겁니다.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 뭐가 됐건 다 잘 될 거야. 내가 생각하는 게 지금 옳아. 확신 확언. 예, 내가 생각하고 바라는 원하는 모든 일들이 확신 확언함으로써 거의 99.9% 내가 생각하는 대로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이 카드는 행동을 하지 않고 생각만으로 굉장히 밝은 긍정의 메시지죠. 확신 확언하십시오. 내가 마음먹은 대로 무엇가 됐건 내 뜻대로 다 이루어질 거다라는 생각으로요. 네 번째, Queen of Cup 여왕 카드입니다. 왕처럼 여왕처럼 우아하게 조용한 시간 보내시면 좋습니다. 나는 혼자 있는 게 좋아요. 내 옆에 누가 있는 거 귀찮아요. 나는 나만의 조용한 시간을 보내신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나의 능력 완벽하게 갖추어져 있습니다. 나의 내적 강함과 외적인 보여지는 능력과 내공이 다 쌓여 있고요. 그리고 나를 지켜주는 수호신이 지금 내 옆에 딱 버티고 있어 걱정할 게 하나도 없습니다. 예, 이번 주에 우리 초록 컬러님들은 좀 당당하게 큰 소리 내도 돼요. 나 멋있는 잘난 여자야. 나 잘난 남자야. 왜냐하면 그만큼 내가 지금 갖춰왔습니다. 현재 갖추어져 있는 상태니까요. 야, 너무 좋죠. 다음 메시지는 금전이 두 개 있습니다. 예, 지금 나의 금전이 필요하다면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습니다. 일을 한다면 금전에 또 소득이 있고요. 반대로 내가 지금 좀 여유가 있다면 한 2, 3 단위로 예, 투자하신 또 그에 따른 소득이 있고, 아니면 나를 위해서 자기 개발, 예, 나 자신을 위한 예, 뭐 운동을 하시던 무언가를 배우시던 예, 뭔가 재충전, 자기 개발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보내시면 아주 효율적이죠. 마지막, 고난 속에 위기를 대처하세요. 예, 아이고 우리 초록 컬러님들께서 지금 현재 뭔가 해결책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해결책이 뭐가 필요할까요? 지금 현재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어찌할 수 없는 상황들이 있다면은 그냥 이 또한 지나가리라 하고요. 마음을 내려놓고 기다리시라고 합니다. 뭔가를 억지로 억지로 하려고 하지 마시고, 예, 그냥, 예, 가만히 계시면 이게 순리대로 풀어져 잘 나간다고 합니다. 예, 8월 첫째 주, 흐름이 약간 좀 답답할 수 있다면 답답하고, 또 이게 진행되는 상황에서 무언가 확 이렇게 시원하지는 않죠. 예, 그렇지만 안 좋아지는 흐름으로 가는 건 아니고요. 무언가 지금 흐름이 좋아지기 위해서, 예, 좋아지기 위해서 약간 정체기일 수 있습니다. 지금 약간 무언가 정체기이면서 새롭게 시작하려고 준비하면서 뭔가 기다려야 되는, 예, 약간 애매모호한 그런 상황이긴 하지만 이 또한 지나가리라, 예, 밝은 생각, 좋은 생각, 긍정의 생각 하시고요. 또 건강 잘 챙기셔서 뭔가 우리가 새로운 어떤 변화적인 거에 또, 네, 일단은 몸이 건강하고, 예, 또 머리가 맑아야 스트레스 받지 않으니까 뭔가, 예, 정신 또 모든 주위 환경이 편안할 수 있도록, 예, 이번 한 주도 화이팅 하시고요. 소망하시는 모든 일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늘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